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래토리 수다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그래토리의 그래입니다.
저는 그래토리의 토리입니다.
토리쌤, 조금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그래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 한 해 행복한 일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해요. <laughs> 토리쌤도 올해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참, 우리가 오랜만에 모였잖아요. 그간 어떻게 지내셨어요?
제가 다니는 학교는 일월인데 벌써 개강을 해서 매일 과제에 시달리고 있어요.
아이고, 정말 바쁘시겠군요. 그 마음을 제가 또 알지요. 고생이 많으세요. 미국에서 새해를 맞이하셨는데요. 혹시 한국과 뭐가 달라요?
음, 미국에는 십이지 문화라고 하나요? 병인년 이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허전해요.
음, 십이지 문화는 각 해를 상징하는 열두 가지 동물이 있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그래서 작년에는 소의 해고, 뭐 올해는 호랑이 해고, 올해는 해- 호랑이 해라고 하던데, 혹시 올해를 뭐라고 부르던가요?
아, 그거 제가 찾아보니까 임인년이라고 하네요.
음, 임인년.
네, 검은 호랑이의 해라고 해요.
오, 검은 호랑이라니 좀 멋있는데요? 토리쌤은 혹시 무슨 띠예요?
아, 저는 원숭이띠예요.
음. 어.
그래서인지 아주 장난기가 많고 좀 산만한 편이에요. 그래쌤은요?
아, 몰랐어요. 원숭이 띠인지. 저는 말띠예요.
아, 백말띠요?
어, 네, 맞아요. 구십 년생을 이제 말 중에서도 흰 말, 백말띠라고 하는데, 제가 어릴 때는 이 백말띠 여자는 팔자가 드세다 이런 말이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 보면 막 김연아 선수처럼 좀 이렇게 진취적이고 적극적인 그런 여성을 말하는 걸로 조금 바뀐 것 같아요.
그렇죠. 띠에 대한 이미지가 바뀌었군요. 이거는 좀 외국의 별자리별 성격과 비슷한 것 같아요. 십이지 문화가 있는 나라에서는 띠에 따라 성격이나 삶이 다를 거라고 생각하는 문화가 있지요?
어, 맞아요. 확실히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문화가 있죠.
맞아요. 이렇게 호랑이 하니까 생각이 나는데요. 올해는 호랑이의 해라서 그런지 한국의 곳곳에서 호랑이 장식과 호랑이와 관련된 문화 콘텐츠가 주목받고 있어요.
오.
저도 최근에 한국민속박물관에서 하는 호랑이의 나라라는 전시에 다녀왔거든요.
오, 호랑이의 나라. 그러면 그 전시회에는 어떤 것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뭐 사진이나 그림이나 이런 건가요?
네, 맞아요. 한국 문화 속에 있는 다양한 호랑이 유물과 이야기, 그리고 문화에 대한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음.
생각보다 되게 한국 사람들이 정말로 호랑이를 좋아하더라고요.
하긴 그 우리나라 지도도 호랑이 모양과 좀 닮아 있잖아요. 그리고 저도 호랑이 관련 이야기들을 어릴 때부터 하도 많이 들어서 친숙한 느낌이 들어요.
네, 맞아요. 옛날부터 한국에는 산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호랑이도 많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호랑이는 한국인들에게 아주 무서우면서도 친숙한 존재였던 것 같아요. 한국 문화에서 호랑이는 사람을 잡아먹기도 하지만 무서운 병을 쫓아주거나 그 지역을 보호하는 신의 역할도 했다고 해요.
어, 그러네요. 옛날에 그 말 안 듣는 애들한테 너 엄마 말 안 들으면 호랑이가 잡아간다? 이런 말 했다고 우리 들었잖아요. 그만큼 <laughs> 무서우면서도 그래도 친숙하다는 뜻이겠죠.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일상생활 속에서 사용하는 여러 물건 속에서 호랑이를 발견할 수 있었다고 해요. 그림부터 시작해서 장신구, 밥상, 옷장이나 서랍, 그리고 관리들의 옷의 무늬 등 아주 다양했다고 하네요.
또 속담 중에서도 호랑이 관련 속담이 많아요, 되게. 토리쌤은 어떤 게 먼저 생각나세요?
음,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
음,
이 말은 정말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저도 어, 예전에 이제 집에서 엄마랑 언니 얘기를 둘이 하고 있으면 <laughs> 언니가 귀가 밝으니까 꼭 나와보거든요. 그때 이제 엄마가 쓸 수 있는 말이겠. 저는 어, 아, 역시 양반은 못 되네. 이런 표현도 같이 썼던 것 같아요.
<laughs>
또, 또 뭐 어디 보자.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이런 말도 있죠.
아, 맞아요. 아주 큰 위기가 왔을 때 그때에도 침착함을 유지하면 그 일을 해결할 수 있다는 말이죠. 저도 뭔가 아주 큰 실수를 저질렀을 때 그 말을 참 자주 했던 것 같아요. 또 생각나는 것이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는 말도 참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
어, 네, 친숙하네요. 범은 호랑이의 또 다른 말이잖아요. 그 아주 어린 강아지들은 아무것도 모르니까 호랑이가 무서운 줄도 모른다. 그래서 잘 모르면서 막 나가는 사람들한테 이런 말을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그런 범 무서운 줄 모르는 하룻강아지 시절이 있었거든요.
토리쌤이 하룻강아지였던 시절은 언제예요?
저는 대학생 때요.
그때는 세상이 무서운 줄도 모르고, 아, 나는 세상에 이름을 남기겠다 라고 교수님한테 말씀드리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다들 그런 시절이 있는 거죠.
네, 맞아요. 아, 부끄럽네요. 이렇게 어, 전시회 보니까 이런 속담 말고도 호랑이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그거 보니까 정말 재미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호랑이는 어, 무서운 악당이 되기도 하고 친숙하고 귀여운 어, 한국인들의 친구가 되기도 했었던 것 같아요. 이 호랑이들의 이야기를 다음에 기회가 되면 우리 그래토리 채널에서도 한번 다뤄보고 싶네요.
맞아요. 네, 좋아요.
좋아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을 맞아 한국인이 좋아하는 호랑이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여러분도 호랑이를 좋아하나요? 여러분 나라에서는 어떤 동물을 좋아하나요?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댓글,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